제가 최근에 핸드폰을 샀거든요.
너 샀다고?
예.
핸드폰을?
예, 제가 초록줄 생겼잖아요.
어. 아, 맞다.
아, 맞.
휴대폰을 샀는데 엄마가 보고 나도 새 걸로 살깡 해서 엄마도 제 거랑 똑같은 걸로 살라고 지금 딱 봤는데 3일 사이에 지금 10만 원 더 싸졌음.
그럼 다시 환불하고 사자, 어때?
S24 울트라. 어? 그래도 되나?
안 뜯었으면.
근데 환불할 때 15만원 깎아서 환불해야 돼.
되겠어.
그럼
아, 그러면
와,
환불할 거야?
똑같은데.
참 좋아하네.
똑같네 그러면.
난 이미 쓴 돈엔 아까워하지 않았으면 해.
나니야, 너 방금 사투리 썼게 안 썼게?
다른 걸로. 나? 나
어.
응.
방금 안 썼어.
땡!
방금
틀렸습니다.
틀렸습니다. 아,
나 방금
방금은
아쉽네요.
이미 쓴 돈은
사투리를 썼지요.
<laughs>
아깝지 않았으면 해.
방금 썼어? 아, 그랬나?
음.
응.
근데 우리 멤버 중에 서울말 쓰는 사람 있어?
요즘에
나. 응.
나도 서울말 쓰는데?
쓰잖아.
빗솔? 넌 북한말 쓰잖아.
북한말이 뭐야?
맞아.
문화어 쓰잖아, 너 문화어.
아, 문화어.
문화어야.
내가 잘 몰라서 그쪽을.
그래, 너 문화어 쓰잖아.
응.
간첩인 거 들키면 안 되니까 서울말 써.
잘 배웠네.
<laughs>
오.
오늘은 이게 마음에 드니까 여기로 모이자.
아, 보라색 별론데?
아, 이거 아니야.
아, 싫어. 이거 우리 시그니처 색깔이잖아. 뭐 마음에 안 들을까?
별론데?
아, 너무 마음에 드는데?
그래도
우리 응원봉 만들어.
아, 이게 별로네.
이게 응원봉이야, 우리?
아, 이거 싫어.
<laughs>
어.
이거
내가 알고 있는 디자인이랑 많이 다른데?
담배꽁초.
근데 시드 되게 좋은 게, 아, 여기서 4일 생존했어야 되는데 저기 마을 떡하니 있고 지금. 아, 이거 아까워 죽겠네 시드 이거.
맞아.
아, 교회도 있어.
야, 마을 엄청 커. 이거 대장간도 있어, 용암도 있어 바로.
이미 쓴 거에는
<gasps>
그러면
아까워하지 않는 게 좋아.
맞아.
그래.
이미
이미 쓴
이미 쓴 거는
지나간 거에는 아까워하면 안 돼.
거에는 아까워하지
아까워하지 마.
아까워하면 안 돼.
아니야.
마세요.
아까워하지 마.
아니 그렇게 말 안 했어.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하지
아까워.
아까워.
마.
말투가 너무 다르잖아.
아까워하지 마.
시간이 너무 아까워.
시간이 너무 아까워.
아까워. 무슨 소용인데. 우린 이미
그러니까.
그거 어디 사투리야?
마가리로 켰는데.
맞아, 난 그렇게 말하지 않았어.
이거 부산 사투리.
너 이제 전국 부산 전
전국 부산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전부연.
전국는 부산.
전국인데 어떻게 부산이야.
<laughs>
전국 부산?
역시.
전국 부산이 무슨 말이야. <laughs>
앞뒤가 안 맞는데?
나 여기 하나씩 써자.
왜 한 거야, 이거?
아이씨.
여기 2D 좋아한데, 이제?
재단이야, 재단.
우리의 부름에 대답하라 마왕 뚜루단 뚜루디.
비나이다, 비나이다. 두대.
우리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laughs>
정병들.
이게 뭐야?
이거 예쁘잖아. 안 예뻐? 예쁜데? 어.
연비 배가 싹 낳고 여기 소환되는 거야.
분홍색 아울로틀이 연비를 의미해. 연비는 지금 배가 아파서 침대에 누워있어요. 여름엔 항시 여러분 음식 먹는 걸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죠?
또 냉장고에 있는 2년
맞아.
항시.
지난 두부 버리라니까 그거 안 버리고 그거 계속 가지고 있더라.
항시. 항시 여러분들은 조심해야 됩니다.
그걸 왜 버려?
아시겠어요?
김치 볶아가지고 먹으면 맛있는데.
2년 지난 두부를?
난 조금 노력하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laughs> 노력하면 살찔 자격이 있는 자.
그럼 기반 자격증이 있어. 2급.
<laughs> 2급 비만 자격증. <laughs> 아니 왜 이렇게 웃어?
이종 비만 아니야? 보통이 아니라?
아 그래 비만.
곱빼기로 좀 먹어야지.
여기서 이종이란 두 가지 <laughs> 음식을 동시에 먹을 수 있다.
아하!
그치. 일종이면 한
야,
이종 보통이면 이제 보통 두 개의 종류를 한꺼번에 먹는다.
가지만 먹고.
멀티네, 멀티.
개 돼지 새끼네.
그럼.
<laughs>
<laughs> 잠깐만, 표현이 잠깐만.
얘들아, 나 고민이 하나가 있어.
왜?
뭔데?
뭔데?
뭐야?
무슨 고민?
나
잘 들었어.
어?
뗐어?
어?
좀 들어봐라.
그런 고민이 있었구나.
좀
어?
어, 진짜로?
들어보자.
어?
힘들었겠다.
어?
그러니까 아팠겠다.
괜찮아?
진짜 이 녀석들?
형
내가 어디가 아파?
사랑해.
목소리 이제 얇아지는 거야, 그러면?
아?
진짜 좋아한다 너.
이게 뭔데?
무엇을 상상하든지 <laughs> 난 그 이상이지. 내가 보여줄 테니 입 다물고 감상해봐. 해외로 가야 될 수도 있어.
어? 아니 어쩌다가?
써니님이 갑자기 국제학교 얘기를 꺼내면서 캐나다로 <laughs>
형 국제
엥?
캐나다 봉주?
캐나다?
캐나다 국제학교 다니는 거야 형?
아, 내가 <laughs> 국제학교를 다니겠냐고.
아, choikevin.
아, 아니야?
내가 다니겠냐고.
아,
아, 아니야?
응.
이제 뭐 좀 이렇게 얘기를 해보고 있는데 안 할 것 같은데 그냥 좀 그런 얘기가 나왔다. 그래서 고민해보고 있다.
갈 수 있는 방법이 있어. 우리 다 데리고 가야 돼.
어?
써니님은 설득해.
어?
맞아. 우리 버리고 어떻게 가?
맞아!
어?
형아! 우리 버리지 마!
<laughs>
형아, 우리
맞아.
<laughs>
버리면 안 돼.
맞아.
단체 이민이야? 단체 이민?
맞아!
그래서 우리한테 이민 가방을 한 명씩
그래서 진짜 이민 가방 준 건가?
아니 그건 콘서트 때 니네 선물 담아가라고 준 거 아니야.
그런가 봐.
진짜.
직접 말하기 부끄러우니까.
어.
진짜.
이런 이런.
And drum and bam, here I am. Yes ma'am, I'm Lola.
<laughs> 이렇게 무마시키네?
우린 레이디스 우이.
나는 진짜
근데 그 이민 가방 하나씩 줬잖아. 선물 받았잖아 다들.
응.
맞아.
응.
이상한 거 안 들어있었어 다들? 나무 젓가락이 들어있었어.
너, 나무 젓가락
아니 그러면 우리가 뭐 도시락 먹고 잘못 넣었나 보지 그거.
우리가 먹던 그 도시락에 있던 젓가락이랑 달라.
게다가 우리 도시락은 1층에 있다가 우리가 위로 나중에 맨 마지막에 옮겼잖아.
맞아. 아, 잘못 들어갈 수가 없지.
나무젓가락에 2H 써져 있으면 인정할게.
고객님의 리뷰 하나로 행복해집니다라고 써져 있었는데?
리뷰해달란 거네.
비만이라서 줬나 보다.
뭐 먹었는지 맞춰봐라.
<laughs> 비만이라서 줬나 보다는 뭐야.
힘이 제 거에 들어있었어요.
나는 뭐?
누가 신었던 양말.
어! 야, 혹시 그거 흰색이야?
잠깐만.
잠깐만.
흰색에 약간 페이크 삭스 같이 짧고.
어?
발목 부분에 파란색 링으로 돼 있어 혹시?
어? 그랬던 것 같은데?
냄새 맡아봤어?
어?
<laughs> 냄새를 왜 맡아봐 그걸.
아니 냄새를 왜 맡어?
그 냄새를 왜 맡아봐.
맞다.
냄새.
마치고 가져가려고 보니까 내 하얀 양말이 없어졌더라고.
어이?
어?
<laughs> 들어갔지?
아니경 너가 훔쳤지 나니 양말.
아니경도
아니가, 너 내 양말 훔쳐갔지?
이 변태 자식.
이 나쁜 자식!
이 변 어디 어떻게 사용하려고?
<laughs> 그래서 어떻게 사용할라? 왜 자꾸 사용에 초점을 둬 너는.
<laughs>
당근이세요?
아, 왜 내 양말로 담근 거래?
아, 예. 예, 예.
<laughs>
하나 물어보고 싶은 게 콘서트 끝난 다음에 너네 막 관리 같은 거 하냐? 나 솔직히 말해서 요즘에 좀 많이 먹고 있는데.
난 한 다시 1kg 뺐어. 2kg 쪘다가.
나는 그냥 다시 약 먹는 김에 먹고 싶은 거 다 먹는 중.
나는 원래부터 먹고 싶은 거 먹었어.
나는 관리하고 있지.
오.
더 이상 빠지지 않도록
오, 사이즈 관리.
아니, 너 어제 오코노미야끼.
컨셉 관리, 컨셉 관리.
먹으면서 관리하고 있지.
아, <laughs> 아, 그렇구나.
컨셉 관리.
풍채 유지비 많이 든다고.
그치, 이종 대형을 위하여.
풍채 유지비, 풍채 유지비.
아,
아, 나 요즘 한 2kg 찐 거 같던데.
괜찮아.
응?
좀 쪄도 돼, 잠깐만.
왜?
마른 건 별로더라.
근데 왜 연비 좋아해?
어? 와, 씨.
원래
단점도 커버할 정도야?
와.
이상형과 실제는 살짝 다르다고 사람들이 막 그러긴
<laughs> 이상형의
어,
하던데?
실제?
미친놈.
<laughs> 아,
너 연비한테 무슨 상욕을 들어먹으려고 없을 때 이거가. 근데 H 연비 조금 아프다 그러니까 나는 조금만 아파도 바로 쉴 건데 뭐 이런 발언을 했다고 들었는데.
2030년 정도면 적당하긴 하지.
그전에는 쉴 생각 좀 하지 마 제발.
그래. 맨날 쉬려고만 하고 말이야. 아까도 그 방송 전에 HC가 말이에요. 에?
응?
자기 막 조금만 아파도 쉴 거라고 막 그랬다니까요.
그거는 뭐였냐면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laughs> 야 저거 찐텐이다.
쉬어도 돼, 지야.
저거 찐으로 짜증나는데 지금?
어.
아, 씨발놈이.
<laughs>
연비가 아프다 이러니까 가서 쉬어라 라고 나는 아유 그랬습니다. 예. 조금만 아파도 쉬려고요.
말을 절어. 말을 절어.
예.
그렇습니다. 예, 뭐 다른 뉴스거리 없나요?
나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되나?
음, 어,
뭐 물어봐도 되나까지 가야 돼?
고소 그거 뭐 슬 나올 때 되지 않았어?
어? 어?
맞지?
아, 뭐, 아, 나?
궁금하다. 뭐 어떻게 됐든지.
나?
어.
그치?
나? 그거 내가 말한 적이 없지 너네한테도.
쟁.
아는 사람은 알고 모르는 사람은 모를 텐데 이게 사실 제가 그 송사가 이제 하나 있었는데 사적으로도 물어보지도 않은 이걸 <laughs> 방송에서 물어보네?
맞아.
<laughs>
<laughs> 아니 충분히 콘서트 연습할 때 사적으로 물어볼 수도 있었던 것을 아 이거를
아니 뭐 뉴스거리 없냐길래 이 정도면 큰 뉴스지 않나 싶어가지고.
그치?
아 어그로는 확실하네.
도파민은 이렇게 즐기는 거지.
잠깐만 채팅 알고 싶어요? 챗? <laughs> 네네네네네네.
<laughs>
제가 아는 한에서 이제 무리하지 않는 선에서 알려드릴게요. 그러면은 일단은 뭐냐면 사건의 발단은 제가 탈맴에 대해서 정리를 해가지고 팬카페에 글을 올린 것부터 시작을 해요.
어머.
이제 제가 좀 무리를 해서 작성을 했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실제로. 왜냐면 그때 나의 상태는 감정적으로 굉장히 격앙된 상태, 분노가 차오른 상태, 약간 그런 상태에서 이제 글을 작성했었기
아이고.
맞지.
때문에 약간 필요 이상으로 좀 상세했던 느낌?
맞지, 맞지.
피고소를 그래서 좀 각오를 했었던 상태예요, 솔직히 말하면.
아, 각오했으면은 그럴 수 있지.
음,
각오를 하고 내가 피고소를 당해도 아우 난 이거 답답해서 안 되겠어 솔직히. 약간 이런 느낌.
응.
그래서 내가 뭐 이거 못 살겠어 이거를 그냥 내가 혼자서 안고 가기에는 아 나 정신병 걸릴 것 같아 얘기했던 거예요, 방송상에서도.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일단은 글을 수정을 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사실적시 명예훼손으로 벌금을 하나 받았습니다, 여러분들.
어머.
국가공인 사실이 됐고요. 사실적시 명예훼손이라는 거는 2년이 지나면은 없어지는 죄예요. 예, 그래서
아.
아, 기록이 사라져요?
제가 기록이 사라집니다.
벌금 내신 거예요, 그러면?
벌금 냈죠. 예, 그러니까 뭐 나는 이제 내 답답함을 푸는 비용을 낸 거죠, 어떻게 보면.
<gasps>
어,
제가 또 이제 이래저래 막 소식통도 있고 우리 팬들도 조금 극성맞은 팬들이 좀 실제로 있어요. 내가 알고 싶지 않은 정보도 그렇게 퍼와. 그러니까 똥을 퍼와요. <laughs> 자꾸 팬분들이. 그런데 내가 그걸 또 안 읽을 순 없는 거야.
어머머머.
그래가지고 내가 본 글 중에 뭐가 있냐면은 이제 저쪽에서 좀 글 써놓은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좀 보는데 마치 자기가 이긴 것만 이렇게 되게 자랑스럽게 써놨더라고요.
음.
아, 그래?
예, 그 글 자체가 일이 다 마무리되었습니다. 깔끔하게 뭐 이런 식으로. 예, 근데 중요한 건 사실적시예요.
응.
사실적시. 해명을 하고 싶은 부분이 하나 있었는데 마침 잘 물어봤다 이 H놈아.
<laughs>
왜 욕해? 잘 물어봤다는데 왜 욕해?
그렇다고 사생활을 왜 까? 이런 거야.
음.
아.
사람들 말이.
어.
그렇다고 남의 사생활을, 그리고 다 큰 사람들이 그럴 수도 있지 뭐 이런 식이야. 보면은 논리가.
어.
성인이니까 뭐 흔들릴 수 있잖아.
음.
뭐 지금
음.
맞지?
뭐 역하지만은 뭐 안희경이랑 연비랑 실제로 사귄대? 만약에
어, 어, 예.
그럴 수 있어. 근데 솔직히 말해서
그래, 용기를 내, 이경아.
그래, 사귈 수 있지.
아니 불법은
그래, 이경아.
어,
아니잖아. 내가 그런 거를 말하지 않고는 진짜 답답해 뒤지겠다 싶었던 포인트는 일이라도 잘했으면
예.
아.
이었던 거야. 그 다음에 본인이 하겠다고 한 뭐 그런 건강관리라든지 이런 것들 잘 했으면 내가 말했겠냐는 거야, 진짜로. 그런 거를. 그러니까 나도 그런 사생활 같은 거 보호해야 된다는 거 충분히 아는 사람이에요.
음.
저도 지성이 있는 사람이고 이 사람들아. 그러니까 그게 난 답답했어.
그래서 100만 원을 도네이션을 우리 정부 14에 통큰 팬가입.
국가에 도네이션 했습니다. 국가에다가 100만 원, 예, 통큰 팬 가입했습니다.
<laughs>
별풍 10,000개
그러니까 최강수 씨가 강서띠 이러면서.
예.
아, 오케이.
<laughs>
이제 우리 윤석열 씨가 나왔어.
댓글에 그런 댓글이 종종 달려. 나는 맙동산 때보다 옛날에 마피아 크루 때가 더 좋더라 뭐 이런 거. 근데 나는 그 부분은 솔직히 이해할 수 있어. 그러니까 무한도전으로 생각을 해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노홍철 씨가 음주운전해서 나갔대, 길 씨가 음주운전해서 나갔대. 그래도 우리가 무도 왜 5분 순삭 이런 거 보면은 옛날 영상만 보잖아.
더 옛날 거가 더 조회수가 높긴 하지.
응.
그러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은 그 부분은 인정을 해.
맞아, 맞아.
그래서 그 부분이 만약에 피드백으로 들어오면 그거는 우리가 그냥 극복해야 되는 문제야. 우리 숙제야, 우리 숙제.
성장해야 되는 거지.
솔직히 그건 우리 숙제일 수 있는데 나는 그런 게 짜증나. 그립다 점점.
어떻나?
음.
아.
보고 싶다 점점 뭐 팬이다 점점 이라라는 거. 개 돼지세요? <laughs> 그 탈맴들이
개 돼지세요 하는데 나를 왜 보냐 너는?
<laughs>
그냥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고? <laughs>
그러니까 말이야.
그니까.
맞아 이 개구 새끼야.
팬심이 남아있는 건 싫어.
그지.
개인적으로. 탈맴들이 했던 행동들이 나한테는 진짜 너무 오만해.
음,
팬들한테 할 짓이 아니야 진짜. 팬들 생각하면은 그런 짓거리를 못해. 그렇게 경솔한 일들을. 그건 안 된다고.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도 있어. 실수 한 번이 뭐 어쩌고저쩌고 이런 거. 실수의 단위는 누가 정하죠? 내가 만약에 뭐 빗소리를 뭐 이렇게 좋아해. 내가 만약에 내가 빗소리 어깨를 쓰다듬을 거야.
응?
어머, 어머.
어?
어머나다.
음.
어깨에서부터 손까지 이렇게 스킨십을 했어 내가. 그러면 그게 실수 한 번이야? 아니면은 어깨에서부터 손까지 내려오는 내 손길의 그 초마다 1초 1초 실수. 아 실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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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수. 그게 말이 안 된다는 얘기야.
그니까.
그러면은 어디까지가 한 번인데 어디 실수까지가 한 번이야. 나는 솔직히 그 마음을 먹은 순간부터가 제 말이 안 된다 생각해 나는. 말이.
피해자가 정해야 되는 게 맞는 거 아니야?
그걸 누구 마음대로 축소를 하고 누구 마음대로 확대를 해요. 그거는 내 생각인데. 그러니까 내 배신감이고 내 생각인데 그걸 누구 마음대로 재단하냐고. 진짜로 그 생각도 했어요. 진짜 돈으로 찍어 누를까? 왜냐면은 사실 솔직히 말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조치들도 굉장히 많았어. 내 변호사도 싸워볼 만하다고 했거든요. 그 결과 얼마든지 바꿀 수 있었어. 내 입장에서. 경찰서도 이관할 수 있었고요. 변호사도 다시 고용할 수 있었고 재판을 가도 됐고요.
음.
진짜 할 수 있는 건 너무 많았어. 그냥 나는 그래 뭐 하고 넘긴 거였어. 내가 바빠지는 게 싫어서.
음.
우리 막 콘서트도 해야 되지. 그게 무려 우리 겨울 콘서트 하기 전이야.
맞지.
바빠지기가 싫었어 그냥 내가. 그러니까 그냥 넘긴 거예요 한마디로.
음.
근데 나는 그거 글 보고 솔직히 한 30번 고민했다 진짜로. 아 그냥 재판 갈까? 왜냐면 이제 너무 자기 유리한 대로만 써놔가지고.
아.
요즘에 여러분들이랑 그리고 또 멤버들이랑 트위터 많이 하잖아.
어.
맞아.
근데 트위터 쪽은 버튜버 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왜 그런 사건 사고들 뭐 수근수근 싸우는 일들 하면은 막 홈피드에 뜬단 말이야. 아 근데 어떻게 어떻게 또 아름아름 막 사람들 또 똥 퍼와가지고 나한테 매기는데 그게 또 있더라. 누군지 얘기를 하면 안 돼 이거는. 근데 얘기하기 싫어.
아, 그치, 그
응, 응.
그치, 그치.
녀석.
나는 아이디 얘기하기 싫거든. 그리고 여러분들도 굳이 하지 마세요.
어,
내가 이거 무슨 사이버 불링하자 하는 거 아니니까. 근데 얘기하자면은 그림을 뺏겼네, 뭐 그걸로 커미션 받아서 사기를 쳤네, 뭐 이러고 또 끝났더라고 그 아이디도. 솔직한 말로 진짜 고마웠다.
그치.
<laughs> 고맙다. 안 바뀌어줘서 고마워. 그대로라서 참 고맙다. 만약에 개과천선해가지고 갑자기 막 성실하게 막 방송하고 잘 되고 이러면은 내가 얼마나 배가 아팠겠어, 그지? 나는 솔직히 여러분들 요즘 우리 영상들 보신 분들 모르겠지만은 훨씬 재밌어요 저 방송할 때. 뭐 자꾸 옛날 얘기 할 것 같으면은 꺼져. <laughs>
어.
나는 옛날 얘기 몰라.
그냥 꺼져 그냥.
꺼져. 하지 마.
그냥 아, 그냥 꺼져. 귀찮으니까. 몇몇 친구들은 사생활이라는 점 충분히 이해하고, 그래서 그게 사회적으로 좀 논란이 될 수 있고 어쩌고저쩌고 뭐 팬들끼리도 막 논란이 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나는 품으려고 했다? 그래서 내가 너네한테 물어본 적도 있을 거야, 그지?
맞아.
맞아.
맞지?
막 복귀시키고 이런 거 어떻게 생각해? 막 이런 것까지 맞지? 근데 내가 지금 현 멤버들한테 내가 얼마나 고맙냐면은 그 부분이 제가 복귀를 안 시킨 거예요. 그 사람들 뭐 마음 있었는지 없었는지는 난 몰라. 솔직히 말해서 제안 안 했으니까. 몇몇은 솔직히 나한테 같이 또 방송하고 싶다고 티를 낸 사람들도 있고, 그리고 100% 현 멤버들은 choikevin 마음대로 해라였어. 결론은. 왜냐면 choikevin이 힘들다면 당신 마음대로 하시오.
그치?
우린 따르겠다.
그럼.
불편한 점이 있어도 극복하겠다였어요. 얘네들은.
음.
내가 복귀 안 시킨 거야, 여러분들. 이게 케미나 이런 걸 고려해가지고. 그 보시는 분들은 그냥 좀 믿어주세요. 제가 판단한 그 근거들이 다 있으니까. 그 일일이 다 뭐 설명해가면서 할 순 없는 거잖아.
맞아.
맞지?
그런 거예요.
멋있다.
choikevin 멋있다.
멋있다.
그런 겁니다. 예. H 잘 물어봤다!
네. 따봉.
잘돼!
속 시원하지?
쟤 자꾸 말
지원.
해명 다 하니까 좋네.
이상하게 말해. 나 이렇게 사투리 없어졌어.
최고다, 최고.
아니야.
나도 사투리를 조금 해보자면은 이렇게 해명할 시간이 있어서 정말 좋아요.
왔다다, 왔다. 맞지요, 맞지요.
맞제 맞제.
<laughs> 아니다.
맞나?